특이도 다 작아졌겠지. 그쵸? B 플러스 D분의 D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변함이 없다. 그러면 위의 양성률, 의 음성률 당연히 변함이 없다. 그렇죠? 그러면 예측도가 바뀌었겠네. 예측도가. 예측도, 양성 예측도. 자, 양성 예측도 A 플러스 B분의 A잖아요. A 플러스 B는 변함이 없을 거고 A가 커졌으니까 얘는 커졌겠다. 그러면 음성 예측도는요? 음성 예측도는 작아졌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여튼 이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걸 보고 다 얘기하느니 그냥 외우시는 게 좋아. 그렇지? 다시 한번. 자, 구분선이 아래로 내려가. 그러니까 진단의 기준을 낮추면 낮춰져. 그 구분선이 아래로 내려가. 그러면서 민감도 커지고 양성, 특이도 떨어지고 예측도는 변함이 없다. 그리고 유병률이 증가된다면 구분선이 오른쪽으로 가고 민감도 특이도 변함이 없는데 양성 예측도 증가될 거고 음성 예측도 떨어질 거다라고 표현했고요. 요거 갖고 요 문제 아까 풀 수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겠습니다. 자, 있잖아. X선 촬영의 효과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그렇죠? 그러니까 결핵 유병률이야. 그러니까 유병률이 커지면 이 X선 촬영의 양성 예측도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유병률이 떨어져. 그러면 이 X선 촬영의 양성 예측도는 오히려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예요. X선 촬영 그 검사 방법이 정확하냐? 그러니까 민감도 특이도는 변함이 없을 거고 예측도만 달라지는 거지. 그래서 그거예요. X선 촬영의 효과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는 결핵 유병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걸로 해석이 되고, 아니면 그냥 상식선에서 그럴 것 같아요 라고 하면 답은 골랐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하여튼 요거는 그리고 그 병의 유병률에 따라서 그 검사 방법의 예측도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3번입니다. 자, 이거 유병률이 10,000명당 2명이래. 발생률이 10,000명당 1명이래. 이환기간. 무슨 식 기억나세요? P, I, D 기억나셔야지. P, 유병률, I, 발생률. 그럼 유병률이면 10,000분의 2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발생률이 10,000분의 1이라고 했어. 그럼 이환 기간 몇일까요? 당연히 2년이지. 2년. 그래서 D는 2년이라고 보시면 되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잠깐만 4번이에요. 자, 4번도 또 나오네. 자, 어느 지역의 뇌혈관 질환의 유병률 1000분의 50, 1000명당 50. 평균 이환기간 10년이래요. 그러면 뇌혈관 질환의 발생률 이거지 뭐. PID. 그래서 자, P가 1000명당, 그치? 1000명당 5명이고, 그 다음에 이완기, 이거 유병률 몰라요. 아, 발생률은 몰라요. 그 다음에 이완기간 10년. 그럼 요걸 찾으면 되겠네. 그쵸? 그러면, 1000분의 5가 될걸요? 그쵸? 1000분의 5.
됐나? 그러면 그리고 1000분의 50. 그치? 하나하나 100분의 50. 그치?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 근데 여기 1000명당 몇 명이니까 5명으로 들어가면 되네. 그러면 1000명당 5명이고 들들 하면 되나? 안 되나? 그치? 아니구나. 1000명당 50명이네. 헷갈렸네. 이제 유병률 1000명당 50명이야. 그리고 얘는 모르고 10이니까 1000명당 5명이 되는 거 맞네. 답은 1번이네요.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자, 지역사회 질병관리에 필요한 인력, 자원의 소요 추정, 그리고 질병 퇴치 프로그램 수행 평가, 지역 주민의 치료